안녕하세요. 역사를 누리다입니다. 이번 편은 인천시 열 번째 지역인 강화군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강화군은 인천시 인구 육만 명의 군 중 하나로 강화도와 열다섯 개 섬들을 관할하고 있습니다. 강화군은 신석기 시대부터 사람이 거주하기 시작했습니다. 고조선 시대에는 마니산 참성단에 단군이 쌓았다는 전설이 있고, 정족산의 삼랑성에는 단군의 세 아들이 쌓았다는 전설이 각각 전해집니다. 삼국시대에는 갑비고차라는 이름으로 불렸습니다. 이는 강화도 방언으로 강화도를 일컫는 갑고지로 이어집니다. 한강, 임진강과 예성강의 입구라는 입지 탓에 삼국 간의 치열한 각축전이 벌어졌습니다. 팔백사십사 년 신라 제사십육 대 문성왕이 서해안 방비 거점으로 혈구진을 설치하였고 천년 이상 방어시설로 활용됩니다. 고려 태조 때는 강화현으로 개칭되어 현재의 명칭이 정립됐습니다. 강화군은 고려시대의 왕이나 왕족이 유배를 가던 곳이고 고려전기 무역거점 벽란도의 관문으로 번영을 누렸습니다. 천이백 년대 중반 여몽전쟁 시기에는 몽골군의 공격을 피하기 위해 개경에서 천도하여 삼십팔 년간 수도로 기능을 했습니다. 이후 천이백칠십 년 개경으로 환도하면서 궁궐과 성곽은 모두 철거되었습니다. 강화군에는 고려 왕릉이 존재하는데 국력이 약할 때라 봉분이 초라한 편입니다. 고려 이십일 대 왕 희종의 석릉, 고려 이십이 대 왕 강종의 왕비인 원덕태후의 곤릉, 고려 이십삼 대 왕 고종의 홍릉, 고려 이십사 대 왕 원종의 왕비인 순경태후의 가릉이 있습니다. 강화군은 조선 태조 때 도읍으로 승격되었고 유배지로도 기능을 했습니다. 연산군도 여기에 유배되어 사망했고, 광해군이 제주도로 이배되기 전 유배를 지냈고 약 이십 년 유배 생활을 하다가 사망했습니다. 천육백이십칠 년 인조 때는 정묘호란이 발발해 강화도로 파천했었습니다. 강화도령이라 불리는 철종도 유배되었다가 왕이 되었습니다. 그 외에도 고종의 조카인 영선군 이준용이 유배됐었습니다. 이준용은 천팔백구십 년대 이후 고종의 정치적 경쟁자로 부상하였고 흥선대원군의 총애를 받아 천팔백구십사 년 쿠데타 음모 사건에 연루됐습니다. 그 혐의로 교동도에 유배되었다가 이 개월 만에 석방되어 할아버지 흥선대원군과 함께 마포 공덕리의 별장 아소정에 기거하였습니다. 천구백구 년까지도 왕이 되려 했으나 모든 계획은 무산되었고 일제강점기 이후 왕족의 예우를 받다 사망했습니다. 조선시대에는 심도라는 별칭으로 불렸고 구한말 조선군 편제 중 강화도 군영을 심영이라 불렀습니다. 천팔백육십육 년 발발한 병인양요 때 외세를 격퇴하는 데 성공했으나 외규장각 도서가 약탈됐습니다. 천팔백칠십육 년에는 강화산성에서 조선이 일본과 강화도 조약을 체결했고 이로써 망국으로 향하는 걸음을 내딛게 됩니다.
천구백사십오 년 해방 이후 경기도에 잔류하였고 천구백칠십삼 년 강화면이 강화읍으로 승격됐습니다. 천구백구십오 년 검단, 옹진군과 더불어 인천시에 최종 편입됐습니다. 강화군의 특산물로는 순무와 화문석이 유명합니다. 순무는 배추 뿌리를 먹을 용도로 뿌리가 크게 자라도록 개량한 배추입니다. 화문석은 풀로 엮은 돗자리에 염색을 한 왕골로 수를 놓은 것인데 주로 꽃무늬를 넣어서 화문석이란 이름이 붙었습니다. 강화군의 유적으로는 첫 번째 유네스코 세계유산으로 지정된 청동기 시대의 고인돌이 있습니다. 두 번째 고려시대 고종 때 무신정권 집권자 최우가 지은 고려궁지가 있는데 여몽전쟁 종료 후 개경으로 환도한 뒤 궁성 다수가 철거됐고 조선시대에는 강화행궁으로 사용했습니다. 세 번째 초지진은 십칠 세기 조선에 설치된 방어진으로 적 수군의 공격을 방어하기 위한 해안진지로 만든 돈대입니다. 초지진은 천육백오십육 년 효종 때 강화유수 홍중보가 안산군 초지량에 있던 초지진을 지금의 위치인 강화도로 이전했습니다. 네 번째 용흥궁은 조선의 별궁으로 철종의 잠저 중 한 곳입니다. 강화도령으로 알려져 있는 철종이 될 이원범은 천팔백삼십일 년 순조 때 한성부에서 태어나 자라다가 천팔백사십사 년 현종 때 민진용이 큰형 이명을 왕으로 추대하려는 역모가 발각되면서 이명은 사형당하고 이원범은 연좌제로 작은형 이욱과 같이 교동도 강화도로 유배갔습니다. 다섯 번째는 광성보인데 무신정권 때 몽골의 침입을 막기 위해 만들어졌습니다. 이후 조선 효종 때 국방시설을 강화도에 지음으로써 재건했고 광성보는 신미양요 때 치열한 격전지이기도 했습니다. 강화군의 행정구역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강화읍입니다. 강화읍은 인천시 전체를 통틀어 유일한 읍이며 강화군 읍면 중 인구가 가장 많습니다. 두 번째는 교동면입니다. 교동면은 고구려 때 처음 현을 두어 큰 나무 뿌리라는 뜻을 지닌 고목근 현으로 불리고 신라 경덕왕 때 그게 유래가 되어 큰 오동나무라는 뜻의 교동현이란 것이 유래가 됐습니다. 교동면은 강화군에서 가장 면적이 넓고 교동대교를 통해 강화도와 연결되어 있습니다. 세 번째는 길상면입니다. 길상면은 조선시대에 길상산의 이름을 따라 칭했습니다. 길상산에는 목장이 있었고 임금께 진상하던 약쑥과 감목관청에서 향탄을 공급하는 등 좋은 행운이 깃들었다는 뜻으로 길상이라 하였다고 전해집니다. 네 번째는 내가면입니다. 내가면이란 명칭은 천구백십사 년 행정구역 개편 이전에 외가면의 안쪽에 있다는 뜻으로 상대적 개념으로 붙여진 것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다섯 번째는 부른면입니다. 부른면은 동네 이름이 재밌는데 고려시대에 고릉리에 있었다는 자은사라는 사찰로부터 부처님의 은혜를 입은 지역이란 뜻으로 지명이 유래했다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여섯 번째는 삼산면입니다. 삼산면은 천구백십사 년 행정구역 개편 때 석모도에 있는 상봉, 상주, 해명산 세 개의 산이 있어 지명이 만들어졌습니다. 석모도는 돌이 많은 해안 모퉁이라는 뜻에서 돌모로를 한자화하면서 석모로도라는 이름이 나왔다고 합니다. 석모도는 영화 촬영지로 유명한데 이천 년 개봉영화 시월에, 이천이 년 개봉영화 취화선에 등장합니다. 일곱 번째는 서도면입니다. 서도면의 지명은 강화도 본도에서 볼 때 서해상에 있는 네 개의 섬이라는 의미입니다. 여덟 번째는 선원면입니다. 선원면은 고려시대에 선원사가 있던 것에서 지명이 유래한 것으로 전해집니다. 선원사는 고려시대에 몽골의 침략을 받아 강화도로 도읍을 옮긴 후 천이백사십오 년 고려 고종 때 최고 권력자였던 최우가 자신의 원찰이자 대몽항쟁의 정신적 지주로 삼고자 창건한 곳입니다. 충렬왕 때는 임시궁궐로 사용하기도 했습니다. 특히 대장도감을 설치하여 팔만대장경 목판을 조각 봉안하였습니다. 이때 조각된 팔만대장경은 경남 합천군 해인사에 봉안되어 있습니다. 선원사는 천삼백구십팔 년 조선 태조 때 훼철되어 폐허가 되어버렸다가 천구백칠십육 년 동국대 강화도 학술조사단이 발견했습니다. 다른 설로는 병자호란 당시 척화파 김상헌의 형인 선원 김상용의 위패를 모신 충렬사가 위치해 있어 그의 호를 따서 천팔백칠십 년 고종 때 선원면으로 호칭하였다고 합니다. 선원면 출신 인물로는 조선시대의 명장 충장공 권율, 대한민국 초대 농림부 장관 조봉암이 있습니다. 아홉 번째는 송해면과 양도면, 양사면과 하전면입니다. 천구백십사 년 행정구역 통폐합에 따라 송해면은 송정면의 송과 삼해면의 해를 합쳐서 송해면이 되었고, 양도면은 위량면의 량과 상도면의 도를 합쳐 양도면이란 지명이 됐고, 양사면은 서사면과 북사면을 병합하여 양사면이라는 지명이 부여됐고, 하전면은 하읍면의 하와 간전면의 점을 합쳐 탄생했습니다. 열 번째는 화도면입니다. 화도면은 조선시대 이래로 하도면이라고 칭하다가 천구백삼십칠 년 하도공립 보통학교장으로 부임한 일본인 산원의 제청으로 하도라는 명칭이 상서롭지 못하다고 하여 화도로 개칭했습니다. 이번 편은 인천시의 역사이자 우리나라의 역사를 담은 강화군에 대해 살펴봤습니다. 시청자분들의 구독과 좋아요 감사드립니다.